안녕하세요. 맘스외과 원장 배진혜입니다. 그래서 이제 축소 수술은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먼저 절제하고 피부가 닫힐 라인을 찾아주고요. 아래쪽으로 늘어져 있는 유두유륜 복합체를 밑선 위로 올려줄 새로운 유륜 위치를 찾아서 눈사람 모양으로 열어서 디자인합니다. 그래서 조직을 절제해 준 다음에 유두유륜 복합체를 올라갈 새로운 유륜 위치로 끌어서 올려주고 막대사탕 모양으로 봉합을 해주게 됩니다. 단순하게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끝나면 우리가 수직절개라고 하는 수술 방법이고요. 보통은 처짐이 심하신 분들이 수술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동그란 모양으로 가슴 모양이 끝나지 않고 아랫부분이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피부 늘어짐이 남게 됩니다. 여기서 만약에 아무 고민 없이 가로 방향으로 다 잘라서 동그란 모양을 만들어 줄 수 있다면 수술이 쉬워지겠죠. 이렇게 하는 방법이 오자절개라고 합니다. 아랫부분에 삼각형 모양이 남았을 때 한꺼번에 아랫부분에서 다 오그려주면 흉터가 많이 남게 되고 가슴 모양이 별로 예쁘지 않습니다. 최근에는 전 세계적으로 오자절개보다 수직절개로 축소 수술을 끝내는 방법이 대세입니다.